자, 한국에서 지금 유심 사태가 벌어졌는데 자동차 채널에서 이거 왜 하는 거냐? 미국 생활이기 때문에 미국 뉴스 여러분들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미국 지식을 좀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자, 유심칩 가지고 지금 이제 사람들이 많이 놀리고 있죠. 새벽에도 바꿔주느냐? 안 바꿔준다. 안 바꿔주는데 대선 후보들은 바꾸기 쉽다. 뭐 정치 채널 아니니까 <laughs> 정치는 조심하겠지만 대선 후보도 막 새벽에 바뀌는데 대선 후보는 막 이렇게 막 서류가 불가능해도 막 바꿔주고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도 바꿔주고 <laughs> 이러는데 이걸 뭐 노코멘트 해야지 또 욕먹죠. 근데 유심칩을 왜 이렇게 안 바꿔주는 거냐 라고 이제 막 난리가 났죠. 그랬는데 여기 국민 절반이 이제 해킹을 당했는데 제가 뭐 여기에 대해서 한국에서 일어난 사태에 대해서 전문가 아니니까 뭐 그리고 여기 지금 나오지만 변호사도 아니잖아요. 저는 변호사도 아니니까 뭐 얼마가 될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실제로 미국에서 살고 있는 입장에서는 이런 편지가 계속 옵니다. 이게 무슨 편지인지 이런 편지들, 이런 실제적인 이런 편지들과 제가 실제로 돈을 얼마를 받아가지고 여러분한테 돈 받은 그 통장을 까드릴게요. 그러면 통장을 까드리면 여러분들이 아, 미국에선 이 정도의 돈을 받을 수 있구나. 지금 한국에서는 유심사태 집단으로 소송하면 막 100만 원 받을 수 있다. 막 이러면 뭐 50만 원 받을 수 있다. 막 이래가지고 몰려든다고 하는데 진짜 미국에서 나면 여러분들 생각한 대로 막 수십만 불, 막 100만 불씩 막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지켜보시죠. 이걸 이제 한국에서 오신 주재원분들하고 이제 얘기를 해봤어요. 제가 이게 한국의 사태를 잘 모르니까. 그랬더니 뭐 난리도 아닌데 엉망진창이라고 얘기는 하시는데 제가 놀랍게 들은 이야기는 SK텔레콤 요번에 2천만 명? 2,500만 명 이 털린 이 사태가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이 아니래. 오, 그래서 처음이 아니에요? 뭐예요? 그랬더니 SK 네이트온을 찾아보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네이트온. 지금 그래서 라이브 키기 전에 찾아봤어요. 싸이월드 옛날에 네이트온, 옛날에는 국민 메신저가 이 카카오톡이 아니고요. 뭐 요즘 세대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요즘은 다 카카오톡을 쓰시지만 제가 한국에서 살 때 <laughs> 얘 아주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는 네이트온을 썼습니다. 전부 다 회사에서 메신저도 네이트온, 다 네이트온 했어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 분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카톡하고 비슷하게 생겼나요? 이런 식으로 네이트온. 컴퓨터 오른쪽 화면 밑에 꼭 이렇게 네이트온, 누가 친구가 말 걸면 여기 뭐 싸이월드랑 뭐 연결도 되고 뭐 이거 어마어마한 전 국민 앱은 아니고 전 국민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다 메신저 프로그램으로 쓰고 있었는데 이게 도용이 됐습니다. 도용이 됐는데 저도 듣고 처음 알았어요. 그때가 무려 3,500만 명의 개인정보가 털렸던 사건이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셨습니까? 이거? 3,500만 명? 지금 발생한 유심 사태, 유심 해킹 사태보다 더 큰 사건이었어요. 근데 들은 얘기지만 뭐 정확하게 더 찾아보셔야 되겠지만 찾아보십시오. 이때 당시에 3,500만 명이 털렸고 여러분들의 모든 개인정보가 주민등록정보랑 뭐 이름이랑 이런 것들이 다 털렸지만 여러분들한테 보상은 얼마? 껌 사 먹을 <laughs> 100원도 안 줬어요. 어? 10원도 안 줬어. 그렇게 하고 그냥 끝난 걸로. 피해자 보상 찾아볼까요? 보상금 얼마 나왔냐? 없어! 없어. 0원. 빵원. <laughs> 자, 그때 당시에 그 2000년대 초반에 싸이월드 3,500만 명이 털렸는데 빵원이다. 3,500만 명 곱하기 여러분들 10,000원만 하면 얼마인 줄 아세요? 3,500만 명 맞죠? 10,000원 하면 얼마예요? 공 그냥 10달러라고 했을 때 10,000원이면은 10억, 100억, 1,000억, 3,500원이요. 10,000원만 줘도 3,500원이니까 안 하죠. 거기다가 만약에 10만 원씩 줬다. 3조 5천억입니다. 기업 날라갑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나라는 <laughs> 기업을 망하게 해서 되냐, 우리나라를 끌고 가는 그런 정서가 있기 때문에 이건 또 그냥 국민들 좀 참으세요. 금모으기 운동도 했는데 우리 기업을 <laughs> 키워줘야 되는 입장에서 잘 키워서 네이트온이 SK가 되고 SK가 뭐 대통령 뭐 또 하고 뭐 해가지고 결국은 여러분들이 한 푼도 못 받고 입 닫고 넘어갔죠. 그래서 요번에 유심 사태는 얼마가 될까? 그건 뭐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이런 전례가 있는 기업이다 라는 거. 진짜 못됐죠. 진짜 못됐죠. 10원도 안 주고 그래도 10,000원씩 1,000원씩 <laughs> 줬어야지. 미안하다 라고 줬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미국 사례를 보자. 미국엔 이런 거 없냐? 미국에 있습니다. 페이스북 settlement. 페이스북에서 저한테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2022년 제가 만약에 당신이 페이스북의 사용자라면 2007년에서 2022년까지 무려 15년 동안 중에 어카운트가 있었고 사용자였다면 접수하십시오. 접수하십시오. 그래서 접수 언제까지? 언제까지 접수더라? 끝났어요. 아무튼 접수했는데 왜 접수? 갑자기 이게 편지가 이렇게 계속 날라와요. 집으로 이렇게 날라와. 그래서 페이스북엔 이메일로도 날라오고 이렇게 편지로도 날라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신청했어요. 이거. 아, 그때 언제까지냐? 2023년 7월까지 접수해라. 그리고 이제 설명을 드리면 왜 접수하냐? 자기네가 법원으로부터 소송을 걸었고 여러분들 대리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의 의사와 상관없이 개인 프라이버시 정보가 유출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신해서 어떤 변호사 단체가 예를 들어 김현장 이런 애들이 여러분들하고 여러분들의 의견에 상관없이 야, 이거 이렇게 많은 막 1억 명이 다 털렸는데 그래가지고 미국 법원에다가 소송을 걸었고 얼마를 받았냐? 승소로 725 밀리언 달러. 이거 얼마일 것 같습니까? 725 밀리언 달러. 1380원 곱해보니까 725 밀리언 달러. 지금 달러가 좀 내려왔죠. 그래서 1380원 좀 곱해보니까 1조 원입니다. 1조. 10억, 100억, 1000억, 조. 1조 원을 보상하라고 변호사, 예를 들어 김현장이 승소를 한 거예요.
김현장이 승소를 하고 어떻게 됐냐? 저희들한테는 일반 유저들한테 그 아이디하고 그거 도용된 사람들한테 쫙 뿌려준 거야. 자, 우리가 승소했습니다. 여러분, 승소했습니다. 1조를 받았습니다. 페이스북한테 1조 받았습니다. 신청하세요. 돈 받을 사람들은 2023년까지 신청하세요. 7월 26일 넘어간 사람은 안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1조잖아요. 1조. 1조 나누기 얼마예요? 그 1억 명이잖아요. 1억 명. 뭐 아무튼 1억 명 하면 얼마씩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충 금액은 요 정도 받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신청하세요 해서 신청한 사람들로 이제 나눠 갖는 거예요. 변호사네 자기네 수임료 떼고 뭐 떼고 뭐 차포 떼고 나눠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신청한지도 몰랐어. 하도 이런 게 많아가지고요. 계속 그냥 오면 신청하는데 신청해가지고 얼마가 왔을 것 같습니까? 저한테 갑자기 최근에 SK 사태가 나면서 갑자기 생각이 확 났어. 얼마가 저한테 들어왔을 것 같습니까? 퀴즈 맞춰보십시오. 얼마가? 1조예요. 1조. 1조고 사람은 거의 피해자는 한 1억 명, 그죠? 아니다. 1억 명이 아니구나. 8,700만 명이네요. 여기 8,700만 명이 털렸어요. 저도 털렸어요. 얼마일 것 같습니까? 맞춰보십시오. 변호사 비용, 변호사들은 또 막 수백억, 아니 뭐 수십억 떼가겠지. 자기네가 이긴 거잖아. 자기네가 이긴 거고, 1,200달러 너무 많습니다. 맞아요. 한 10,000원 수준에서 나오는데 그거보단 더 많이 받았습니다. 계좌를 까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에, 그 다음에 제가 이따가 하나 더 할 내용인데, 미국에 주재원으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의 얘기 통해서 듣게 된 게, 아, 이거구나, 이것도 있어. 제가 이게 페이팔 계정인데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다시피 제 컴퓨터에는 공인인증서가 없습니다. 그죠? 공인인증서를 깔 필요가 없어. 제가 여기에 있는 뭐 JP 모간, 뭐 체이스 은행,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미국의 아주 유명한 무슨 뭐 미쓰비시 뱅크, 뭐 어디에 들어가든지 제 컴퓨터에는 공인인증서가 없습니다. 그 대신 제가 로그인을 한참 동안 안 했기 때문에 이메일로 인증코드나 문자나 뭐 이런 걸로, 아니면 자기네가 전화를 해가지고 verify 하는 그 인증하는 방법이에요. 요것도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 영상의 끝에. 이것도 한국하고 완전히 다른 시스템이야. 이것도 그 회사의 징벌적 배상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사실 이것도. 네, 제가 일단은 이렇게 해서 메시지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들한테 제 전화번호의 끝자리를 <laughs> 공개를 했네요. 그러면 저한테 이렇게 옵니다. 문자로. 그러니까 one-time passcode를 생성을 해주는 거죠. 8, 2, 2. 여러분들은 저걸 봐도 로그인을 할 수가 없어. 그죠? 자, 여기에 보시면은 페이스북에서 돈이 들어왔습니다. 보십시오. 4월 달에. 나 깜짝 놀랐어. 이거 언제 들어왔? <laughs> 2023년에 신청하고 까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요번 지난달에, 그러니까 4월 달에 돈이 띵 들어온 거야. 얼마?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40달러. 40달러니까 얼마예요? 1380원 곱해볼까요? 1380원 곱하니까 달러 곱하기 1380원 55,000원 들어왔습니다. 55,000원. 어때요? 작은 거 같습니까? 큰 거 같습니까? 물론 이게 커뮤니티에서는 이거 미국에서 한번 사고 나봐라. 한번 사고 났으면 한 사람당 막 뭐 1억씩 줘야 된다. 뭐 1,000만 원씩 줘야 된다. 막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법원이 승인한 금액 빼기 변호사들 수임료, 그 변호사 사무소 수임료 다 빼고 그 신청한 사람들, 아까 8,600만 명이 털렸지만 8,600만 명이 다 신청한 거 아니니까 신청한 사람 빼고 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제가 실제로 받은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요 아까 보여드렸던 요건 또 뭐냐? 요것도 봅시다. 요건 뭐냐? 하나는 MGM, 혹시 <laughs> MGM 카지노 아시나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또 카지노를 다녀가지고요. MGM 카지노, 예, 카지노에 가가지고 제가 게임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여기에 가가지고 할 때 MGM 카지노에서 그 멤버십 카드를 만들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멤버십 카드를 만들었어. 그랬더니 야, 너 정보가 털렸어. <laughs> 너 정보가 털렸으니까 신청해. 그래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찾아볼까요? MGM settlement. 얼마를 받았냐? 제 정보 털린 거 몇 명이 털렸냐? 몇 명이 털렸는지 모르겠는데 제 이름과 주소와 전화번호와 생년월일과 운전면허증과 어씨 패스포트 털렸다고? 아, 이런 건 안 줬으니까 설마 이걸 털렸겠어요? 안 털렸기를 바라면서 <laughs> 여러분들 제 개인정보는 지금 공공재입니다. 공공재. 털렸어요. 그래가지고 얼마를 받았냐? 10억, 100억, 450 밀리언이니까 한 500억 정도를 받았습니다. 이 변호사 사무실에서 이긴 거야. 550억을 준다고 해가지고 했고요. 얼마를 받느냐? 자, 구체적입니다. 한국하고 좀 달리 구체적입니다. 여기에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 신청했어요. 저 돈 달라고. 자, 보시면은 이름과 생년월일을 털린 사람은 25,000원. 25,000원. 운전면허증 털린 사람은 한 6만, 7만원. 6만원, 7만원. 그 다음에 그 주민등록번호, 이게 사회보장번호라고 그러는데 이게 한국의 주민등록번호보다는 조금 더 강한 개념입니다. Social Security Number. 주민등록번호라 아니면은 자기 군대 등록증 넘버를 털린 사람은 한 10만원 되겠네요. 9만원, 10만원 되겠습니다. 신청하십시오! 해가지고 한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신청했습니다. <laughs> 얼마가 나오는지 저는 사실 현재 상태로는 편지상으로는 제가 뭘 털렸는지 안 나와. <laughs> 뭘 털렸는지 안 나와가지고 뭐 일단 신청은 했습니다. 신청을 했으니까 돈이 나오는 거 보면 제가 예를 들어 20달러를 받았다. 그러면 아, 난 요거만 털렸구나 라는 거. 요거 근데 돈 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끝나고 난 다음에 돈 주면서 뭐라 그러냐면 넌 털렸기 때문에 1년간 너의 데이터 정보 그 해킹 그거를 이제 체크해주는 사이트들 있잖아요. Experian인가 뭐 이런 거. 그런 데서 무료로 저의 크레딧 정보들을 계속 확인해 볼 수 있는 저 크레딧이 뭐예요? 한국으로는? 한국에서 크레딧 정보를 뭐라 그래요? 아, 개인 신용정보. 아, 신용정보 감사합니다. 네, 저의 신용정보를 계속 조회해 볼 수 있도록 무료로 1년간이나 2년간 그것도 이제 서비스로 줍니다. 이렇게 한번 털린 경우는 서비스가 아니죠. 사실 MGM 얘네 카지노가 돈을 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좀 뒤지다가 이런 게 되게 많아요. 뭐 그 주식 거래를 하도 많이 하니까 주식 회사들도 주식 거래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너 구글 주식을 뭐 2000년도에서 2020년도까지 보유하고 있었어? 그때 어떤 잘못된 뉴스가 나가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던 적이 있는데 그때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다면 너 얼마 받아. 그러고선 막 그런 걸로도 소송을 주고요. 개인정보 털린 게 아닌데 주가 정보 가지고 장난치는 것도 다 배상이 됩니다. 저희한테. 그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글루코사민 아세요? 글루코사민 이거? 이거 혹시 아세요? 이거 되게 유명한 무브프리를 만드는 이 쉬프라는 회사. 이것도 돈 받아가세요 하고 왔어요. 이것도. 이건 얼마냐? 한 사람 앞에 66달러씩. 이게 한 병에 22달러씩, 22달러씩 줬습니다. 이게 한 병에 얼만데? <laughs> 이게 가격이 얼마인데 이걸 22달러씩 줬어요. 이게 대충 가격이 한 22달러 정도 하겠지. 아무튼 다 돌려줬어요. 다 돌려줬어. 이런 건강상품도 우리나라에서는 막 홈쇼핑에 나와가지고 막 하고서 뭐 과대 광고하면은 그냥 시정 명령해가지고 뭐 잘못 방송했습니다 사과하고 뭐 끝나죠? 아, 아닙니다. 거의 100%를 다 돌려줬습니다. 그래서 한 병에 가격이 안 나는데 대충 20달러잖아요. 저한테 지금 22달러씩 3병까지 66달러를 돌려줬습니다. 그래서 돌려준다고 신청해가지고 신청하라고 그래서 돈 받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돈 줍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장사해 먹기가 잘해야지. 기업들이 알아서 잘해야지. 근데 이걸 이제 징벌적 손해배상이라고 해가지고 찾아봤는데요. 제가 이쪽에 전공은 아니니까 더 잘 아시는 전공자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징벌적 손해배상은 뭐냐면 가해자의 행위가 악의적이고 반사회적이다. 그러면 실제 손해액보다 더 많은 배상금을 부과하는 제도다. 그러니까 뭐 실제로 뭐 다쳤어. 뭘로 잘못해가지고 다쳤어요. 저 이러는 거 글루코사민을 먹고선 설사를 했어. 설사를 한 게 뭐 비용으로 따지면은 뭐 2만 원짜리인지 5만 원짜리인지 알게 뭐예요. 모르잖아요. 그런데 함무라비 법전도 나오네요. 미국에서는 그게 뭐 정신적 피해가 있지 않냐, 뭐 그것 때문에 뭐 일을 못 나갔다, 막 그런 거 다 때려가지고 보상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판례를 보면은 필립 모리스 담배회사한테 350만 달러니까 400억 정도, 그 다음에 P&G한테 뭐 이거는 3천억, 4천억 정도, 뭐 이런 거, 뭐 에린 브로코비치 영화도 있죠. 그런 거 나온 거. 그래서 미국에서는 말도 안 되는 돈이 되니까 말도 안 되는 소송이 마구잡이로 일어나는 그런 부작용이 있죠. 그런 것 때문에 또 마구잡이 소송을 막기 위해서 또 기업들은 사용설명서를 엄청 자세히 붙이잖아요. 이거 전자레인지나 세탁기에 애완동물이나 아이는 넣지 마세요. 왜냐하면 넣어가지고 사고가 났었던 적이 있으니까. 요걸로 소송에서 이긴 적이 있는 거예요. 이런 문구가 들어갔다는 거는 누군가가 소송에서 이걸로 돈을 떼먹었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다 들어가요. 드라이기에는 잠자면서 사용하지 마세요. 어떤 놈이 잠자면서 쓰다가 무슨 큰 사건이 있었나 보죠. 그죠? 다리미에 옷은 입은 채로 <laughs> 다리지 마세요. <laughs> 그럴 수 있죠. 다리미 이렇게 옷을 입은 채로 다리다가 될 수도 있죠. 그지? 유모차를 접기 전에 아이디어를 꺼내세요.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슈퍼맨 의상. 와, 대박이다 이거. 슈퍼맨 의상에 이 옷을 입고 있다고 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laughs> 우리 어렸을 때 진짜 친구 중에 하나가 3층에서 3층 애가 이거 떨어졌는데 크게 다치진 않았어. 3층인데. 와, 빌라에서 떨어진 애가 있어. 이게 갖고서 이거 슈퍼맨 그러고 점프 뛰어가지고 이런 거 주의가 다 써있다고 합니다. 자, 롤러스케이트 탈 때는 무릎, 팔꿈치 보호대는 다른 부위를 보호할 수 없습니다. <laughs> 다른 어디를 보호하는 거야? 여기는 여기겠죠, 여기. 이상한 생각도 마시고 여기 보호하지 못한다 뭐 이런 거겠죠. 아무튼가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소송이 많죠. 뭐 월마트 소송 뭐. 근데 한국의 경우 어떠냐? 한국의 경우는 대륙법을 따른답니다. 뭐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손해가 나은 것까지만 전부 배상을 해준다고 합니다. 부족함을 메워주는 거. 그러니까 실제로 손해받은 부분만 해준다는데, 문제는 SKT 이거 유출로 한 걸로 인해서 어떤 손해를 받았느냐 라고 얘기하면 이걸 어떻게 손해로 해요, 이거를. 아니, 내 개인정보가 유출돼가지고 손해액이 얼마인 걸 어떻게 증명을 해. 손해가 나지도 않았는데. 아무튼간 지금 법원에서 하이봉 변호사가 한다고 해서 8,000명이 모였다는데, 여기에서 이제 미국과의 차이점이 발생합니다. 미국은 아까 전에 눈치채셨나요? 이 페이스북 뭐라 그랬어요? 제가 원튼 원치 않던 어떤 변호사 단체들이 막 김앤장이니 뭐 여기 보면은 누구야? 어떤 유명한 로펌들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소송을 건 거죠. SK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사실은 유명한 뭐 김앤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붙어야지. 붙어가지고 소송을 해서 이 사람들이 붙어가지고 소송을 이겨내야지. 이긴 다음에 우리가 법원으로부터 이만큼 돈을 받았으니까 신청하세요 라고 해야 되는 게 맞는 숫자지. 맞는 숫자인데 우리나라는 로지님이 지금 얘기해 주신 대로 소송 참여자만 해결해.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야 방구야 이게. 3,500만 명이 털렸는데 신청한 3,500만 분의 1밖에 안 되는 0.000003%밖에 안 되는 사람들만 보상을 받는 거야. 신청을 해야지만. 말이 돼요? 이게 아니라니까. 미국은 지금 이렇게 편지가 날라오는 게, 자, 우리가 이겼습니다, 신청하세요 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긴 다음에 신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은 거꾸로 됐어. 지금 완전히 잘못된 거야. 징벌적으로 얼마 주는 거 뭐 그것도 중요하지만 한국은 얼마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웃긴 게 금액을 산정할 수가 없는 게요. 제가 아까 전에 제목에다가 얼마를 받을까, 한국에서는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조차 감도 안 나오는 거죠, 한국에서는. 왜냐하면 신청자의 숫자에 따라서 완전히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미국은 통채 금액을, 이해가 되시죠 지금? 미국은 그러니까 통채 금액을 다 받아놓고, 야, 유심칩 3,500만 명이란 말이에요. 3,500만 명이 털렸어. 뭐 2천만 명이 털렸어. 그러면 정부에서 아니면 법원에서 2천만 명이 털렸어. 2조야. 너 때려주고 그 다음에 신청하세요 하고 뉴스 9시 뉴스 뭐 이메일로 뿌려줘야지.
그래야 피해당한 사람들이 신청해서 그 받은 2조 아니면 2천억을 나눠서 가져가죠, 돈을. 근데 한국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모르는 사람은 못 받아가요. 우리 할아버지들, 아버지들, 어머니들 모르면 못 받아가는 거야. 지금 8,000명만 신청한 거야. 이 사람들은 8,000명한테 이 위임 계약을 받아가지고 신청해서 8,000명 예를 들어 10,000원씩 하면 이거 얼마예요? 8천만 원이에요. 10만 원 하면 얼마예요? 8억이야, 8억. 이게 뭐 8천억, 뭐 8조 말도 안 되는 거지 지금. 회사도 싸게 먹히고 기업도 싸게 먹히고 뭐 변호사들도 조금만 할 만한 가치가 없잖아. 돈이 너무 작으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놔서 기업들이 무서워할 수가 없지. 사람들을 무서워하겠습니까 이거? 뭐 무섭습니까 이거? 나와가지고 이렇게 인사하면 되는 거죠. 인사하면 끝이야. 인사하면 끝. 인사하고 죄송합니다 그러고 몇 억 날리고 끝. 변호사 보고 하고 이렇게 미국처럼 무서워할 이렇게 징벌적 해가지고 전 국민한테 해당한 사람한테 다 막 5만 원씩 주는 이런 거 당해봐야지 무서운 줄 알고. 이게 네이트 이 3,500만 명을 털린 다음에 지금 2천만 명이 털릴 때까지 돈을 투자했을까요? 돈을 투자를 안 하잖아. 왜냐면 이거 뭐 손해배상 뭐 조금 하니까 그냥 주고 말지. 사과하고 나면 끝나는데 뭐하러 돈을 투자해. 그러니까 이게 개발이 안 되는 거야. 이 개발 안 되는 이야기는 아까 제가 페이팔 이것 때문에 보여드렸지만 공인인증서랑 똑같아. 공인인증서. 이거 한국에서 오신 분들한테 얘기 듣고서 와, 이 뒷목이 막 땡기고 아, 내가 무릎을 탁 치면서 왜 한국에서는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되느냐. 아, 그거를 알게 됐어. 왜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되느냐. 여러분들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돈을 거래하고 여러분들이 금융기관을 사용하는데 보안 프로그램이 어디 깔리냐? 은행에 깔려야지. 은행이 털리면 은행이 돈을 주고 배상을 해줘야 되는데 누구한테 지금 깔려있어? 너네들 각자 책임이야. 너네 각자 컴퓨터에다가 무슨 키보드 보안 프로그램 깔고 무슨 공인인증서 프로그램 깔고 막 뭐 하잖아요. 말이 돼 이게? 왜 내 리소스를 써가지고 내 컴퓨터에다가 그걸 깔아야 되는데 은행에 들어가가지고 은행 사이트가 만약에 털리잖아요. 은행 뭐 그것 때문에 내 잘못이 아니야. 털리면 다 돌려줘요 저한테 돈을. 쟤를 돼가지고 뭐 1,000만 원이 털렸어. 무슨 피싱을 당했어. 내 잘못이야. 왜 그게? <laughs> 은행 잘못이지. 은행을 보안 프로그램을 강하게 안 했어요. 아까 전에 들어오는 거 봤잖아요. 그래서 one-time passcode도 만들고 뭐 전화번호로도 확인하고 전화를 해서도 확인하고 그게 다 보안 전문가가 어디 있어야 돼? 이 사람들 기업한테 있어야 돼. 기업한테. 우리한테 무슨 공인인증서를 <laughs> 깔라 그래. 전 세계에서 내 컴퓨터에다가 공인인증서를 해서 내가 털리면 내 잘못 이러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웃긴 거죠. 그러니까 기업들이 자기네 보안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다가 돈을 많이 쓰겠어요? 안 쓰죠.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이게 지금 다 연결된 거라는 얘기. 아무튼간 지금 좀 갑자기 열이 났는데 한국도 한국도 이제 많이 선진국 대열로 올라왔잖아요. 이런 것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좀 개발하면서 이런 사태 일어났는데 언제까지 일본처럼 이렇게 죄송합니다 스미마생 하고 끝날 거야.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지금 국가 전체 지금 아버지, 할아버지, 엄마, 할머니 정보가 다 털렸는데 내 정보까지 다 털렸는데 이렇게 하고 끝난다고? 유심 바꿔주고 끝난다고? 진짜 <laughs> 말이 돼요? 신청한 사람만 돈 주겠다고? 말이 돼요? 그게 말이 돼? 아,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는 지금 미국의 현실은 이렇다라는 거 알겠죠? 미국에는 지금 사건 나면 털리면 털린 회사가 책임지고 돈을 나눠줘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야 무섭고 무서워서라도 기업에서 투자해서 보안을 늘리고 보안 전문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팔란티어도 잘 되는 그런 식으로 쭉쭉 나가야 돼. 이게 뭡니까? 이게 열내서 얘기했는데 아무튼 한국에 좀 좋은 기업 문화나 이런 것들 투자가 좀 활발히 일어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피해보지 않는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뭐 이런 거 창피하지 않아요? 뭐 대선 후보랑 뭐 유심칩이랑 이런 거 뭐 이거 뭐 해악의 민족이기 때문에 재밌긴 한데 웃기잖아요, 이거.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진짜? <laughs> 자, 어이가 없네. 자, 여기서 끝.